마크 주커버그 부부가 딸 출산과 함께 페이스북의 지분 99%를 기부하기로 해 화제입니다.
美国脸书公司首席执行官马克。
주커버그 페이스북 최고 경영자와 소아과 전문의 프리실라 챈 부부가 현지 시간으로 1일 딸 맥스를 낳았다고 밝혔습니다. 이들은 출산 소식과 함께 보유 중인 페이스북 지분 중 99%를 자선 및 공익사업에 기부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이는 현 시가로 따져서 450억 달러에 달하는 금액입니다. 주커버그 부부는 페이스북 게시물에 딸에게 보내는 공개 편지를 쓰고 부부가 공동으로 관리하는 챈 주커버그 이니셔티브 설립을 알렸습니다. 챈 주커버그 이니셔티브의 초기 사업은 개인화된 맞춤형 학습, 질병치료, 사람들 연결하기, 강한 공동체 만들기 등에 초점이 맞춰질 것이라고 주커버그 부부는 설명했습니다.